안녕하세요, 유레카tv 심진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아반떼AD 일 점 육 지디아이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천십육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조수석 또한 아주 깨끗합니다. 빠짐 전혀 볼 수 없고요. 네, 수납 공간 여기 확인 가능하시고, 그리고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어서 네, 전동 시트 움직이는데 지장 없이 잘 되고 있고요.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실스도 아주 깨끗해요. 멀진 매트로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날개까지 이렇게 달아주신 세심함 볼 수 있고요. 이쪽에 트렁크 버튼이 있으니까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트렁크도 내부도 굉장히 지금 넓게 빠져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는 배기 사 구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물론 적법으로 인증받은 차량이고요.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 보시면 이렇게 앞전에 고객분이 이 핸들 그립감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장착해 주셨는데, 지금 운전할 때 보니까 확실히 손에 이렇게 쫙 감기니까 미끄럽지도 않고 엄청 주행하는데 좋았습니다. 그리고 안에 핸들도 까진 부분은 없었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블루투스 버튼 까짐없이 보여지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계기판 이걸 눌렀을 때 이제, 이제 옵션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키로수는 육만 삼천구백십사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기름도 반 이상은 채워져 있네요. 좌측으로 넘어가면 이쪽에 오토 버튼, 오토 라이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안개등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버튼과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볼 수 있고요. 좌측으로 넘어가서 네, 오토 전동접이 미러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고 있어요. 또 파워 윈도우 버튼과 각종 창문 버튼들 보여지고요. 까짐 전혀 없습니다. 위로 넘어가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블랙박스 지금 잘 작동되는데 에스디 카드만 넣어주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실 겁니다.
에스디카드를 넣어주세요.
일단은 끄겠습니다.
에스디카드를 넣어주세요. 녹화를 종료합니다.
그리고 이쪽 위로 넘어가면 선루프 있는 차량이에요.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거든요. 열린 닫힘 이상 없습니다. 옵션이 정말 많은데 여기 보시면 버튼 시동 내재되어 있고, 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 풀 오토 에어컨 내재되어 있고, 밑으로 내려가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작동은 잘 되고 있고요. 시원합니다. 열선 핸들까지 필요한 옵션들은 다 있어요. 그리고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네, 여기에 이렇게 배기 튜닝한 차량이라서 물론 적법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을 끄면은 네, 소리가 그렇게 심하게는 안 나고, 버튼을 키면은 배기 튜닝한 소리가 납니다. 주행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시운전 진행하겠습니다. 십육 년식에 지금 키로수는 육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하여서 아무 잡소음이나 이런 건 전혀 들을 수가 없고요.
오늘 또 야외에서 찍어드리고 싶은데 밖에 비가 와서 실내에서 주행 영상을 담아드리기로 했습니다. 앞전에 가져와서 성능 검사도 받았을 때 누유가 일체 없었던 아주 올 양호인 차량, 차량이었고요. 네, 지금 정숙하게 잘 주행하고 있습니다. 어디 하체에서 잡소음 하나 없고요. 어, 차량 관리 상태도 아주 좋게 잘 관리되어 있어서 구매하셔도 아무 이상 없으실 겁니다. 하체 소음 아예 들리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배기를 한번 제가 틀어볼게요. 예, 지금 온한 상태고요. 소리도 아주 굵직하게 정말 좋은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켰을 때는 이러한 소리가 들리고요. 그리고 껐을 때는 네, 소리가 달라졌죠? 네, 이렇게 어, 고객님 성향에 맞춰서 버튼을 켜고 끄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대 아반떼AD 일 점 육 지디아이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천십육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하고요.
추가된 옵션으로는 세이프티 선루프, 시트 패키지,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세 가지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사고 이력으로는 조수석 앞 휀다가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기 위해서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더보기란에서 가격 확인 가능하시니까 가격 확인하시고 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제 영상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레카tv 심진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뉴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LTZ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천십칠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는 지금 까짐없이 전혀 어, 이상 증상 있는 모습 보이지 않고 있고요. 전동 시트 옵션이 되어 있어서 지금 작동 상태 이상 없습니다. 조수석 또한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이쪽에는 콘솔 박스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뒷좌석으로 넘어가면은 지금 밑에는 코일 매트로 준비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앞좌석보다도 사용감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요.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이쪽 쉐보레 마크 아래에 고무 버튼이 있는데요. 누르면 이렇게 네, 깨끗하게 정리정돈 되어 있고요. 트렁크 크기 또한 비교적 넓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한번 올려서 확인해 보면 예, 바닥도 지금 뭐 물이 흐른 자국 전혀 보여지고 있지 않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폴딩도, 시트 폴딩도 가능해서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앞으로 넘어가서 네, 당긴 상태에서 앞으로만 이렇게 접어주시면 시트 폴딩 간편하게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트렁크 공간 정말 넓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보시면 까짐 보여지고 있지 않고요. 버튼 까짐 또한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이렇게 보여지고요. 계기판의 키로수는 십일만 사천육백이십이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좌측으로 넘어가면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시고요. 네, 이렇게 오토 라이트 버튼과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과 안개등 버튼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윈도우 버튼들 보여지고 파워 스위치까지, 아, 창문 스위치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천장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되었는데요. 한번 작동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작동 상태 이상 없이 부드럽게 아주 잘 열리고요. 닫힘도 전혀 이상 없이 닫히고 있습니다. 음, 잡소음은 전혀 들리지 않고요. 실내도 이렇게 백열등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앞뒤로 백열등 보여주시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이렇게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면 선명하게 잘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후방 카메라 확인해 보면은 후방 카메라 이상 없이 작동되고 선명합니다. 그리고 여기 통풍 시트, 양 통풍 시트 보여지고 열선 시트, 양 열선 시트 이상 없이 작동되고요. 통풍 시트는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 버튼들 보여지고요. 좀 밑으로 더 내려가서 미끄럼 방지 버튼, 그리고 전방 센서 버튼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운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바깥에 장마철이라서 어김없이 비가 오는 관계로 오늘도 시운전은 실내에서 준비되었고요. 십칠 년식에 지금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지만 일 인 신조에 현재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주행 성능도 아주 우수하였고요. 제가 일전에 가지고 와서 시운전을 한번 해본 결과 어, 전혀 이상 증상 볼 수 없었습니다. 하부 소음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 엑셀, 뭐 브레이크, 제어 장치들도 모두 완벽하게 작동되고 있고요. 네, 부드럽게 아주 핸들감도 너무 좋습니다. 주행 성능도 지금 아주 좋고요. 차량 너무 좋습니다. 네, 엑셀도 지금 밟는 대로 잘 나갔고요. 오르막길 전혀 뭐 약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금 오르막길 엑셀 밟아서 올라와 봤는데 뭐 힘에, 힘이 떨, 뭐 힘이 부족해서 알피엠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일정한 그 알피엠 그대로 힘 잘 받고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네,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시운전 영상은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쉐보레 올뉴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엘티제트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천십칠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십구 인치 메탈릭 알로이 휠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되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문의 주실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에 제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가격 확인은 더보기란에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레카tv 심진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올뉴 투싼 디젤 이 점 영 이륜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버튼 전동 스위치가 보이는데요. 스위치 작동 결과 이상 없이 작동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지금 빠짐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 또한 빠짐없고 깨끗합니다. 이렇게 콘솔 박스 수납 공간 확인되시고요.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뒷좌석 시트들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폴딩도 가능하세요. 이쪽에 버튼을 당기시면 위로 올리면 폴딩 간단하게 되고 있고요. 양쪽으로 폴딩을 해보면 네, 이렇게 잘 접힙니다. 네, 트렁크 공간 활용도 정말 좋게 되어 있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 빠짐없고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버튼 또한 깨끗합니다. 계기판의 키로수는 십일만 칠천팔백오십팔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좌측에는 오토 라이트 버튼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계기판 밝기 조절과 미끄럼 방지 버튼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오토 사이드 미러 버튼과 각종 윈도우 스위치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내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확인 가능하시고, 공조 시스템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에어컨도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보여주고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버튼, stop and go 버튼, 그리고 이렇게 버튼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동차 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뉴 투싼 디젤 이 점 영 이륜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이천십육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일 인 신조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된 옵션으로는 익스테리어 패키지, 정품 내비게이션, 컴포트 패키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총 네 가지 옵션이 추가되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문의 주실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에 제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